자, 보자. 7번 아까 했는데 한 번만 더 해줄게. 녹화를 아직 안 떠가지고. 건의를 안 봤으니까 보고. 7번. 7번에 1항부터 n항까지의 합은 SN, 얘는 절대값을 한 것들의 합이 나왔는데, 자, 물어보는 거는 10번째 항을 물어봤기 때문에, 자, 등차수열이다 그러면은 이미 완벽하게 밝혀진 거라서 A하고 D가 얼마인지를 구하란 얘기거든. A하고 D를 구해봐라. 그럼 조건식이 이제 완벽하게 나올 거야. 자, 이 가번 조건을 보면은 S10이랑 A10이랑 같아요라고 했어. 그럼 S10은 잘 모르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S10이라는 거는 첫째 항, 두 번째 항 해서 어디까지냐면은 10번째 항까지의 합 이렇게 되는 것이. 요거 여기까지 써줄게. 9, A10 이렇게 쓸게. 자, 이거랑 A10이랑 같아요. 이게 가번 조건이지. 자, 그러면은 요거 A10이 사라지면서 자, 결과는 얘네들의 합이 얼마냐? 그러면 0이 되는 거니까 S의 9까지 합이 0이 됐다. 그러면 이제 식이 하나 나오겠지. 자, AD니까 문자 두 개씩 두 개. 하나만 더 나오면 되지, 이제. 그래서 2분의 자, 항의 개수는 9, 그 다음에 2A 플러스 n-a라면 8D. 자, 식 하나 나왔지. 자, 요 안에 있는 게 0이면 되니까 2로 약분해가지고 자, A 플러스 4D가 0입니다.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자, 요 식이랑 하나 더 나오면 되는 거고, 이제. 아, 약간 녹화를 떠났어야 되는데. 자, 나번 조건은 n이 4보다 클 때 이거에 성립합니다. 나번 조건을 봐야겠지, 이제. 자, 4보다 클 때 이게 성립한대. 자, tn. 모르면 이거 다 적어도 돼. 그래서, 자, 여기 a1의 절대값, a2의 절대값 해서 쭉 써버리면, 여기가 an 이렇게 쓸게. 자, 그 다음에 이쪽 식은 SN, SN은 AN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자, 이거 쓰기 전에 이거 한번 먼저 볼게. 자, TN. 요 자리에다가 이 80이 거슬러 거리니까 요거를 좀, 이 거슬리는 거를 좀 없앨 거야, 80을. N 자리에 N 플러스 1 넣어서 해주는 게 좀 낫겠네. 자, 그래서 여기다가 N 자리에 지금 뭐 집어넣냐면 N 플러스 1만 집어넣은 거야. 자, 집어넣어서 이걸 빼주면은 80 사라지겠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빼면 tn 플러스 1에서 tn을 빼면은 이거밖에 안 남는다. n 플러스 1밖에. 자, 그 다음에 n 플러스 1항까지 합해서 n항까지 합을 빼면은 요거밖에 안 남지.
이거 없어졌고. 자, 그래서 얘는 뭐니 그러면은 절대값이 그냥 없어졌으니까 an 플러스 1은 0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언제 그러냐 그러면은 n이 4보다 클 때. 4 집어넣으니까 이런 게 하나 나오지. A에 그럼 5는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요걸 이용해서 나번 조건을 다시 한번 봐야 되겠지. 자, 그럼 tn 내가 쓸게. 절대값 an, a1, a2, 자, a5, 그 다음에 an. 자, sn은 a1, a2, 그 다음에 a5, an. 80. 자, 없어지는 거. 자, 일단 얘네들은 5항부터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다 없어져. 대신 이 앞에 4까지는 마이너스 5가 붙겠지, 이제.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A3, 마이너스 A4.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아까 녹화 안 떠갖고 지금 하는 거야. 여기 정우, 이 새끼 지금 들어와서 빨리 들어야 되는데, 이거 안 들었을 텐데. 자, 그랬더니 요게 어떻게 되냐, 그러면 5항부터 n항까지는 다 사라지지, 이게. 다 사라졌지. 정우 너는 이거 들어야 돼. 이거 안 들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옮겨볼게. 80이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80이 될 거고. 자, 이거 마이너스 1항부터 4항까지 합 일로 넘어오면은 2배가 돼서, 자, A1 더하기 A2, 3, 4 이런 식으로 되지. 그러면 얘가 얼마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40이네. 그럼 식이 하나 또 나오지. 빨간색으로 써볼게. 자, 요거는 1항부터 4항까지 합이니까는 S에 4라고 해주면 되지. 이게 얼마니? 그러면 마이너스 40. 그럼 식 하나 나오겠네. 2분의 항의 개수. 자, 2a 플러스 n-1 공차 d. 얘가 40. 마이너스 40. 자, 그러면 식이 두 개 나왔지? 요거 이렇게 연립해주면 되지. 자, 그럼 AD를 구해서 몇 번째 항이든지 다 구할 수 있어요. 가 7번이야. 정우 이거 봐봐. 별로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쭉 봐봐. 지우기 전에. 봐도 모르지? 잘 봐. 지우기 전에. 이 S10을 갖다가 이렇게 써놓은 거야, 그냥. 근데 문제의 가번 조건은 S10이랑 A10이랑 같대. 이거랑 이거랑 같대. 이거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럼 S9가 0이니까 식이 하나 나오죠, 이렇게.
AD 연립하는 문제거든. 식이 하나 나오지. 여기 나오고. 나번 조건을 보면은 얘가 나왔는데 N 자리에 뭘 집어넣어도 돼. N 플러스 1을 한번 넣어볼게. 변변 빼주면 80이 사라지지. 여기서 요거 빼면 요거 하나 남고 여기서 요거 빼면 요거 하나 남을 거야. 잘 모르면 다 써봐. 요거 하나 남아. 요거는 절대값이 그냥 없어졌으니까 얘가 양수란 얘기지. N이 얼마일 때냐 그러면 N이 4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여기서 4 집어넣어봐. 5항부터는 양수야. 그럼 내가 절대값 없앨 수 있잖아, 이거. 4항까지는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이렇게. 5항부터는 그냥 절대값 없애고. 그럼 얘랑 요거 지금 가번 조건을 다시 쓴 거야, 여기를. 80 나와 있는 거를. 그래서 쭉 써서 이거 다 사라지고 80 넘어오면서 이렇게 되고 얘네들이 넘어가면은 얘네들 두 개 될 거고. 그러면 1항부터 4항까지 합이 마이너스 40. 여기까지 돼? 어? 그럼 S4가 마이너스 40이네. 요거 등차수열의 합공식 쓴 거야. 이거 두 개 연립하면은 AD를 구합니다. 자, 이렇게 된 거야. 자, 요게 7번이었고 9번하고 10번 이제 볼 거야. 9번은 굉장히 클리어하게 나올 것 같은데, 자, 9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그 8번은 어려운 거 아니다. 8번은 얘기만 해주고 넘어갈게요. 여기 그림 있으니까. 아직 오늘 안 온 애들이 많아가지고 얘기는 해야 돼. 종현이 이거 풀 때 느낌이 어땠어, 이 문제가? 여기에 고난도가 어울려, 안 어울려? 안 어울리는 문제야, 사실은. 왜냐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써야 될 건 뭐냐면, 난 이거 보고도 알 수 있다. 3x, 4y. 3대 4대 5잖아, 그지? 그러면, 밑변 곱하기 이거 높이. 이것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 높이는 뭐로 해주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높이 해주면 되고. 원점이랑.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 요거 구해가지고 두 배 하면 밑변 나올 거 아니야. 얘는 여기 삼각형에서 구해주면 되지. 요 삼각형에서. 자, 여기 반지름 알려줬고. 뭐, 어쨌든 알려줬잖아. 여기 루트 씌우면 되니까 4n이지, 4n. 여기 4n이고, 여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나왔으니까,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로 해서 두 배 하면 밑변 나오고, 이렇게 하면 끝나지. 얘가 고난이도인 이유는 없다. 그림 나와가지고 헤매라고 해놓은 것 뿐이지, 얘는. 자, 9번.
9번도 딱 보면은 할 만한 문제지, 얘가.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자, n항까지 합이 나오면은 요거 혹시 기억하니 물어보는 거야. SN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도 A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두 개의 식을 이용해가지고 얘는 지금 등차냐 등비냐가 없어. 그럼 그냥 수열로 가는 거야. 무슨 수열인지 모르는데 눈치는 채줘야지. 이렇게 2차식으로 나오면 합이 등차야 등비야? 이게 등차 수열이지 사실은. 그래서 나는 이걸 이용할 예정이야. SN에서 SN-1을 빼면 AN이 됩니다. 단 N은 2보다 항상 크거나 같습니다. 이거 이용할 거야. 요것만 이용하면 문제가 풀리지. 이거 풀었어? 요것만 이용하면 돼. 자, 그러면은 얘네들은 지금 뭐 이게 등차 수열의 말이 없기 때문에 일단 내비둬야 되는 거지. 210은. 자, 여기 보니까는 이게 나와 있다. SN이 나와 있으니까 요걸 적용을 시켜볼게. 그러면은 AN은 뭘까요? 자, AN은 이 자리에다 뭐 집어넣을까? 자, SN에서 SN-1을 빼세요. 요거 적용시키면 되지. 그래서 SN은 그대로 PN제곱 QN. 10은 사라지겠지 뭐. 자, PN 자리에 N-1 집어넣으면 되지. 자, 10 사라질 거고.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는 알아야 될 거야, 아마. 요거 기억나지? 연우도 요거 기억나? 오케이. 그러면은 요렇게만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란 얘기야. 정리를 해줬더니, 자, 이런 모양이 나오더래. PN제곱 사라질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1차식이 나오더래. 그러니까 어떤 1차식인지를 한번 구해봤더니 2배의 PN 그 다음에 마이너스 P 플러스 Q 이렇게 나오더라 이거지, AN. 단 N이 2보다 클 때만 이런 일반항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 나왔잖아. 25, 26은 2보다 크지? 그럼 여기다 적용시켜, 여기다가. 그래서 자, 저기 2A 25랑 A 26이랑 더한 거 여기다가 적용시켜주라는 얘기지. 그래서 N자리 25 넣고 26 넣어가지고 두 개를 더해주라는 얘기야. 자, 더해줬더니 굉장히 이쁘게 나오지. 이렇게 나온다. 50P 플러스 Q 이렇게 나오더라 이거지. 응? 등차인지 아닌지는 몰라도 되잖아. 내가 지금 등차 사용한 건 하나도 없잖아. 그냥 SN과 AN의 관계식을 해서 AN이 나왔어. 거기에다가 적용시킨 거 아니야. 여기다가 25 넣고 26.
근데 이건 있잖아. 이게 합이 n에 대한 2차식으로 나오잖아. 그럼 등차수열 합공식 네가 전개해봐. 그거 n에 대한 2차식. 그러니까 얘가 n에 대해서 1차로 나온 거야. 등차 수열은 n에 대한 1차거든. 그런 걸 알면 더 좋지. 왜냐하면 공차가 여기 2p 나왔지? 아는 사람들은 알 거야. 여기 n제곱의 계수 2배 하면 공차라는 거. 그래서 나온 거야. 그것까지 알고 있으면 더 좋겠지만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거지. 근데 요 정도 알고 있으면 좋지. 2p가 공차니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게 지금 얼마 나와야 되냐면 210 나와야 된다. 그럼 P하고 Q가 이거 얼마인지 구해보세요. 아, 이게 얼마야? 210 약분해가지고 2배 약분했으니까 105가 되겠다. 이거 2배 돼 있는 거 약분한 거야. 그럼 105가 나오려면은 PQ는 소수라고 했기 때문에 가능하지, 이제. 얘가 2고 얘가 5면 되잖아. 됐지? 그럼 PQ가 나오면 PQ에다 집어넣어봐. 뭐가 나와? AN이 나오잖아. AN, n번째야. 그럼 A2는 이거 갖고 구해주면 되고 A1은 뭐 갖고 구해주면 돼? PQ 알았으니까. A1은 S1이지. 그래서 S1에다 넣고 얘는 A2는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해주면은 9번이 완성이 될 거야. 자, 그리고 10번은 부분분수 분리랑 계차수열을 사실상 이용했다고 보면 돼. 계차수열을. 그래서 10번 문제는 계차수열이라는 게 뭔가 치환했다고 보면 되는 거야. 치환. 하나씩 한번 볼게. 자, 이해 안 되는 부분만 이제 보면 될 것 같아. 10번은. 야, 사실은 이 계차수열이라는 게 교육과정에서는 빠졌잖아. 버젓이 내잖아. 계차라는 거 몰라도 이 과정만 보면은 이게 계차인데 과정을 풀어 헤쳐 놓으니까 결국 치환의 형태로 바뀌는 거야. 자, 이게 계차를 먼저 얘기해주면 이런 게 계차다. A1, A2, A3에서 쭉 n번째 항이 나가면 단계적으로 뺐다 해서 한자로 계차야. 여기서 이게 뺀 게 있지. 요게 B1, 요게 B2. 자, B. 여기가 2면은 하나 작게, 3이면 2, n이면 하나 작게, n 마이너스. 그래서 위에 거보다 하나가 작게 나오겠지. 자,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야. 1, 그 다음에 1, 2, 4, 7. 이런 거지? 근데 등차도 등비도 아닌데 단계적으로 뺐더니 어떻게 돼?
얘가 등차나 등비가 되는 경우. 그럼 이걸 이용해서 AN을 구하세요라고 하면은 이거 자, 1 더하기 1 하면은 2 나오고 그 다음에 2 더하기 2 나오면 4 나오니까 1, 1, 2 더하면 4 혹은 1, 1, 2, 3 더하면 7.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지. 자, 대가리랑 밑바닥을 다 더해주면 AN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배차 수열을 이용한 일반항 구하는 거야. 이 상황을 이 10번에서 쓰고 있는 거야. 요 합할 때 그러면 요 밑에 합하는 거를 이용할 때 이 부분 분수 분리를 쓸 뿐이야. 그것만 다르지 똑같은 거야. 이거 쓸 때 이렇게 쓰지 않아? AN은 대가리랑 밑바닥의 합. 이게 첫 장인 거고 이 밑에가 개차들이야. 그것들의 합을 어떻게 해줄까? 요 개차들의 일반항을 BK라고 한다면은 K 자리에 1부터 하나 작게 이 N 되면은 하나 적게 나오니까 이게 AN에 대한 식이야. 이게 이해하기 어렵다 싶으면은 자, 여기 나온 거 있지? 여기 BN 보면 중간쯤에 보면은 요렇게 하나 나온 게 있을 거야, 여기. 요거 요거. 자, 뒤에서 이거 뺀 게 뭐예요? 이렇게 나오지? 여기다가 1, 2, 3, 4 집어넣고 변변 더해주면은 이게 나오는 거야. 변변 더해주면 별 내용 아니야. 그래서 요거를 참고해가지고 다시 한번 10번을 마무리를 해주면 될 거야. 자, 여기서 쓴 건 이 개차의 내용과 그 다음에 부분분수 분리. 이 덧셈이 들어가잖아, 얘가. 이 덧셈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지. 부분분수 분리. 쫙 더해주면은 첫 번째랑 마지막만 남지. 그거 이용하라고 나온 거야. 10번은. 응? 4번?
나랑 나는 알겠는데.
4번도 뭐 별 내용 없는데?
가
응?
아예
응. 그거 통분한 거야, 통분. 어. 그 뒤에 보면 통분해 준 거야. B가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나와 있거든. 뭐 더하기 뭐 더하기 뭐. 그걸 통분한 거야. 거기 뒤에 봐봐. 여기 통분한 거 보일 거야. 2분의 3에서 나올 거야. 별 내용 아니고 통분이야. 어. 자, 여기서 잠깐 끊어가지고 이제 8회로 가볼 거야. 8회. 자, 8회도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 위주로만 좀 보면 될 것 같아. 자, 8회는 마지막 10번은 봐야 되겠고, 이거 9번은 되게 쉬운 거고, 자, 9번은 점화식을 너희가 만들기만 하면은 풀려. 9번, 10번. 그 다음에, 보자. 또 까먹었을 게 뭐 있을까?
나머지는 별로 없는데. 4번. 이렇게 볼게. 3개. 자, 4번, 9번, 10번. 자, 순서는 어떻게 하냐면 쉬운 거 순서대로 해. 자, 9번, 4번, 10번. 이렇게 가면 된다. 그래서 8회. 자, 9번, 4번, 10번. 이렇게 가면 된다. 여기서 잠깐 끊을게.
세 개만.
3개만 하면 돼.